그 <laughs> 또 댓글 읽기 한번 하려고요. 한동훈 내쫓을 보도 나간다 전화받아. 권언유착 의혹 불붙나. 어, 기사에 댓글 읽기. 추천수가 삼천오백이십 개 있어요. 한동훈이가 증거인멸하고 소환에 응하지 않고 수사 방해해서 제대로 수사받은 것이 있나? 자신이 깨끗하다면 적극적으로 수사를 받아서 해명해야 하고 <clears throat> 이동재 기자가 자신을 사칭 하선이 이동재 기자를 직접 고소해야 하는데 이상하게 절대 고소하지 않음. 이 사건은 특검으로 가든지 공수처로 가든지 해야 하는, 해야 하는 사건이다. 아, 이게 정신병자예요. 그 다음에 기더기들에게 속지 맙시다. 그것도 여기 그 위에는 참나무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삼천오백, 어, 삼천팔백오십삼. 근데 이상하다. 지금 추천 댓글인데 삼천오백삼십칠이 일 등, 칠백육십오가 이 등, 삼천팔백육십이 삼 등이에요. 아무튼 기레기들과 적폐들 마지막 발악을 하는구나. 빨리 공수처가 출범해야 한다. <laughs> 이 나라에서 가장 시급한 건 검찰과 기레기들 싹쓸이 하는 거다. 정치 겸, 검찰 박멸하자. 이동재 기자 혼자 자작극했다고 다들 믿는 거냐? 기자가 감옥에 있는 이철 대표와 가족에게 다섯 차례 협박 편지를 보냈다는 거, 보냈다는 게 말이 되냐? <laughs> 그런 편지를 그 이철한테 협박 편지 보낸 거 공개하면 되겠네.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상식선에 봐도 누가 그런 얘기를 하겠는가. 이거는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. <clears throat> 한동훈이 얼마나 대단하면 기레기들이 이러냐. 총선 비선 실세더나? 총장 비선 실세더나? 안 돼, 뭐가 좀 오타도 많아요. 이 소리 듣고도 윤석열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. 검찰총장으로서 철저한 조사해야지. 퍼가지 말라면서 페북에는 왜 올린대? 책임질만 아니라고, 아니라서 글 올리고 삭제한 건 아니고? <laughs> 녹취록을 보면 분명 공모인 것 같은데 나는 녹취록을 보고 듣기도 했는데 공모는 없어. 그냥 검사 그, 그 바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수다예요. 수다. 이참에 민변과 참여연대 해체하면 으뚜하오. 그러니까 민변과 참여연대 해체하재요. <laughs> 기덕이와 윤총, 윤춘장 일당은 대한민국 갉아먹는 버러지들이에요.
밝히려면 그냥 밝혀. 냄새만 피우지 말고. 너도 냄새만 피우는 김재련이 과냐? <laughs> 고위 인사는, 인사는 가. 누군지 밝혀야지. 만약 고시라면 넌 책임지고 변호사 폐업해라. 한 머식이라고 나왔는데. <laughs> 국, 국민이 장님 아닌 이상 권언유착이 확실한 것으로 보인다. 인간 쓰레기들. 이거는 이제 저기네. 기레기들 연합이 마지막 발악하네. 그런다고 검언유착이 없어질까? 이 댓글이 이거밖에 안 돼, 왜? 삼천구백이십이 댓글인데 그 끝이네. 음, 찬반순. 어, 찬반 추천 댓글이, 아, 추천 댓글이 있고 찬반 댓글이, 찬반순이 있고 그러네요. 뭐야, 저, 이건 다음이에요, 다음. 그 삼만 구천일 개의 추천, 그러니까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기레기들과 적폐들 마지막 발악을 하는구나. 빨리 공수처가 출범해야 한다. 음, 이거 아까 읽은 거네. 참. 나는 좌파들이 이렇게 정신병자인 줄 몰랐어. <laughs> 아, 현실 파악이 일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면 얘, 얘네들 하는 꼴로 보면 박근혜도 공작으로 쫓아낸 거예요. 지금 박근혜 쫓아낼 때 써먹었던 거 다 가짜로 밝혀졌잖아요. 그 최순실이 독일 재산, 그 다음에 정동춘 씨, 정동춘 아저씨, 응? 다 가짜였잖아. 사람을 아주, 아주 그냥 앉아서 저기 밟아 죽였잖아요. 아주 악질들이네, 이것들.